가운데 입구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혜령보살입니다. 오늘은 건강운을 부르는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주택이란 것은 일반적으로 사람이 먹고 마시고 잠을 자는 가정을 의미하는데요. 건강하게 살고 싶으시다면 운기가 좋아야 되고 기가 막히지 않고 잘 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가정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실의 기가 잘 통해야 운기가 좋아져서 가족 모두 건강하시게 됩니다. 거실은 현관에서부터 기가 잘 전달되어야 되는데요. 특히 현관과 거실이 일자로 뚫려 있다면 지나치게 차갑고 강한 바람이 직선으로 파고들어서 건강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실과 같은 공간을 따로 마련하거나 중간에 문을 뚫어서 요즘엔 중문이라고 하죠. 직풍을 잘 막으셔야 될 것 같아요. 가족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는 거실의 풍수지리는 가족의 건강과 직결이 될 수가 있는데요. 특히 거실의 기가 원활하게 움직여야 다른 공간에 좋은 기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좋은 기가 온기가 되도록 가구를 또 배치를 해야 되는데요. 거실에는 가능한 가구가 많이 없어야 됩니다. 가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병이 많아지고 운기가 나빠지게 됩니다. 가구의 수를 최대한 줄이시고요. 그것이 첫 번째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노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전제품의 수를 많이 줄이셔야 돼요. 겉으로 드러난 전기줄이나 전선이나 연결되는 장치들을 최대한 보이지 않게 하셔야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구의 수와 배치도 중요하지만 색상 또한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무거운 느낌을 주는 색상은 절대 피하셔야 되고요. 갈색이나 녹색, 베이지색 같은 따뜻하고 안정감 있는 컬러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특히 따스한 색을 지, 지니는 패브릭은 음, 나쁜 기운을 많이 눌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실의 인테리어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벽지의 색과 무늬도 고려의 대상입니다. 벽지의 색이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꽃무늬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사람이 밖으로 많이 돌게 되고요. 심신이 불안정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심플하고 느낌이 있는 무채색 위주로 벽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침실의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가장 깊은 관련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대부분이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위해서 침대를 벽에 붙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기는 벽으로 몰리기 때문에 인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시고요. 악기들은 벽이나 구석으로 많이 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침대의 벽에 붙이시더라도 십 센티미터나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떼어내서 인테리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건강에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침대 옆에 있는 협탁 있죠? 음, 거기에는 밝은 색의 스탠드를 두시면 건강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방에는, 잠자는 방에는 침구의 색깔만 잘 선택하셔도 완전히 크게 도움이 됩니다. 간과 만약에 담, 간, 담 나쁘신 분들 동쪽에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은 많이 좋아지시고요. 향상이 돼요. 그리고 간하고 담하고 신장에도 무리가 있으신 분이라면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 아이들이 지나치게 드세거나 설치고 골치가 아프신 아이들이 있으면 서쪽이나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잠을 자게 되면 상당히 차분해질 거예요. 그리고 또한 기운이 없는 아이, 감기에 잘 걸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동쪽으로 머리를 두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천식 같은 그런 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서쪽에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조금 호전 반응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특히 이 부분, 정력이 약하거나 오줌을 자주 싸는 아이들이 있으면 북쪽에 머리를 두고 자면 상태가 많이 좋아진다고 해요. 침구의 색깔도 중요하지만 간이나 담이 약하시고 피곤이 계속 만성피로라고 하죠. 그런 분들은 녹색, 녹색 계통의 컬러를 계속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폐나 장이나 약하신 분들, 이분들은 벽이나 이불이나 이런 거는 다 흰색 계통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늘 배가 더부룩하시고요. 식욕이 없고 위가 약하시다면 황토색 컬러를 침구로 사용하신다면 아주 향상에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신장과 방광이 나쁘거나 특히 여자분들 중에 음, 사산이 됐거나 아니면은 임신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검정색과 자주색의 침구를 쓰시면 좋아요. 심장이 또 약하신 분들은 붉은색 계열의 침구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단 꽃그림이 있는 거는 금물입니다. 간혹 이제 돌침대 같은 게 많잖아요. 신경통에 도움이 된다고 해도 그런 말들이 많아요. 근데 하지만 풍수적으로 보았을 때 돌은 온도가 급하게 상승했다가 급하게 하락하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옛말에 또 구들장이란 말이 있었죠. 즉 방바닥을 따뜻하게 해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전기장판을 매트라고 하지요. 요즘에 따뜻한 온도로 도움이 많이, 많이 주고 있어요. 우리한테는 전기의 흐름과 파장은 건강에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건강운을 부르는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항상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